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운세 달리겠습니다. 먼저 GT 운세 보겠습니다. GT 오늘의 운세는 완주 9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깔딱고개 지금 힘들어 1%만 힘내시면 될 것 같고, 직장 생활에서도 힘들고 경쟁과 이제 1%만 잘 버티시면 되겠어요. 사업도 그렇고 연애운에서도 막 이제 어떤 힘든 과정이 있을까, 지금 늑대인지 여운지 으르렁하고 자기를 지키고 있잖아요. GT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구가 나와서 이제 2% 부족 깔딱고개거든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완성을 향해서 달려가는 하루가 아닐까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컵6이 나왔죠. 컵6, 컵이 굉장히 이제 아름답죠. 이 일러스트가 굉장히 유명한 일러스트인데, 가족끼리도 뭐 즐겁겠죠. 이제 옛날을 기억하고 하니까. 직장 생활에서도 직장 생활도 이제 뭐 서로 야 우리 그때가 좋았지 않을까, 안 그러면 이제 오랫동안 같이 근무하는 사람끼리 돈독해질 수도 있고, 사업운에서도 다 이제 내 마음이 이제 즐거운 행복 회상 카드니까, 연애운에서는 뭐 옛날 친구 이런 사람들이 그립지 않을까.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6이 나와서 컵6은 이제 마음 소통 이런 거에서 즐겁고 추억도 회상하면서 나 혼자 이런 마음을 쓰담쓰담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 운세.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magician, I am 최고 마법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내가 다 할 수 있는 거에 누가 안 도와줘도 직장 생활에서도 마법사니까 얼마나 훌륭해요. 짝 마법을 부리면 되죠. 사업운에서도 마법이니까 어떤 마법을 펼칠 게 있을까요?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뭐 비주얼 언변이 좋은 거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법사가 나와서 정말 마법 같은 날이 좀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마법사 화이팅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선 스트렝스가 나왔죠. 스트렝스가 나와서 가족끼리도 어떤 인내 참아야 될 일이 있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견디고 오늘은 좀 피곤할 수도 있고, 사업운에서도 뭔가 기다리는 것 때문에 초조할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얼르고 달래고 해야 되는 상황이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스트렝스가 나와서 참고 견디면 오늘 하반기에는 승리하는 날이 아닐까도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선 페이지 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소통하고 그래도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다 내가 이제 분위기 메이커도 될 수 있고, 사업운에서도 다 어떻든 뭐 대화가 돼야 뭔가 되는 거 아니에요. 연애운에서도 힐링도 되는 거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페이지가 나와서 컵 페이지에 서로 소통, 사랑, 힐링, 정화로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도 컵 여왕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양육하고 돌보고 나의 부드러운 하루죠. 직장 생활에서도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잘 지내지 않을까. 사업운에서도 다 뭐 융통성 있게 중재하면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이제 모성애를 발휘하면서 잘 지내겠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컵여왕 사인이 나와서 컵여왕은 어머니, 뭐 모성애 이렇게 해서 감싸주고 돌봐주고 힐링되는 날로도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8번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열심히 했죠. 직장 생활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했고, 사업운도 그렇고 연애운에서도 했지만, 컵 8번은 이제 거의 내가 다 열심히 일어났지만 오늘은 이 길을 내가 계속 가야 되나 이런 갈등이 있는 날이겠죠. 거의 이런 갈등 번뇌가 있지만 그래도 잘 마음을 이제 도닥여 보시면 어떨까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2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갈등이 있겠죠. 어떤 걸 택할까 고민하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다닐까 말까, 이럴까 저럴까, 사업운에서도 계속 갈까 이거 할까 뭐 이런, 이걸 예를 들어 뭐 물건을 사입할 거면 이거 두 가지 가지고 고민하는 거죠. 두 거래처 가지고 고민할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두 마음이죠. 누구를 택할까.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2가 나와서 여기에서 검은 아주 옛날에 그런 이름 있는 보석, 막 이름 있는 유명한 칼이죠. 그래서 어떤 갈등과 고민이 있는 날로 보입니다. 결정이 안 나면 첫 번째 것을 대안하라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황제 카드가 나왔죠. 황제 카드가 나와서 그런 가족끼리도 나의 이치가 이제 있고, 직장 생활에서도 내 목에 힘줄 수 있고 내 말 한마디면은 다 통하지 않을까. 사업운에서도 자수성가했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조금 책임감이 있고 독선적이긴 하지만 인기 있는 왕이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황제 사인이 나와서 황제의 뭐 근엄하고 권위적이고 뭐 이런 자존심 이런 거 있는 날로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소드 8이 나왔죠. 소드 8, 검8이 나와서 가족끼리도 어떤 거에 집중하는 거에서 이제 몰두해가지고 다른 일을 못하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어떤 업무라든가 다른 업무를 빨리 해야 되는데 이 업무에 내가 갇혀 있어가지고 벗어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사업운에서도 막 어떤 거 하나 해결되지 않는 거에 막 고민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는 이제 짝사랑이라든가 뭐 그 사람에 내가 막 갇혀 있어 벗어나지 못하는 거거든요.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소드 8이 나와서 소드 8에 내가 벗어날 수는 있어요. 이제 좀 답답하면 저희 같은 데 와서 상담도 해서 벗어나 볼 수도 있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Temperance가 나왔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갈등하는 거죠. 이럴까 저럴까 중용. 직장 생활에서도 계속 다닐까 말까 어떨까 막 이런 고민이죠. 요즘 다 직장 생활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업운도 마찬가지죠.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뭐 메뉴 뺄까 할까, 어떤 저거 주문할까, 어떤 걸로 택할까, 이런 선택의 기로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뭐 두 마음 가지고 하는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Temperance가 나와서 너무 이제 고민하다 보면 결정장애가 올 수 있으니까 이제 현명한 선택하기 바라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컵텐이 나왔죠. 컵텐이 나와서 이제 가족끼리도 화합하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즐겁고 다 이제 웃음 가득, 사업운에서도 다 통하고 뭔가 컵은 마음, 뭐 교류, 커뮤니케이션이니까는 다 이제 좋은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가족 같은 이런 즐거움이 있을까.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컵텐이 나와서 컵텐에 즐겁고 마음 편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 구독자님 건강하시고 항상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